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그 한 일 년여 전부터 우연치 않게 유튜브에서 이, 이 마하보디 스님들 들으면서 어, 그 여러 번 무릎을 치면서 들었습니다.
예. 예. 무릎을 왜 쳤을까? <laughs> 그래요. 어.
그, 이 좀 일반적으로 잘 그, 듣기 힘들고 좀 다른 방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는데 예, 좀 바로바로 이해가 되더라고요.
음.
그, 물론 뭐 제가 이해하는 범위 안에서지만요.
아, 그럼요. 예. 음.
예, 불교하고의 인연은 제가 그 팔십구 년도인가 숭산 스님이 이제 보스턴에 포교하실 때 그때 그 홍법사에서 제가 한 육 개월 같이 지내면서 선문답하고 이렇게 했는데 뭐 그 뒤로도 저 뭐 이래저래 해서 이제 연결 못 하다가 제가 이제 한국에 다시 들어온 게 한 십여 년 전인데,
음. 음. 예. 아, 원래 미국에 계속 사셨구나.
그래서 어 그 좀 이런저런 관심을 가지고 뭐 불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었는데 요새 인터넷에 워낙 자료가 좋은 게 많지 않습니까?
음, 미국에서 이렇게 어떤 다른 뭐 미국에서 그 요즘 엠비에스알 같은 경우도 있는데 그 당시에도 엠비에스알 같은 게 있었나요?
엠비티아이, 아, 저, 그, 카, 그, 저, 카바친, 그 제가 있을 때 못 들었습니다.
엠비에스 정타가 진조. 네.
저 들어와서 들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미국에서 다른 어떤 수행처는 안 돌아다니고
다른, 네, 별로 안 들어다녔고요. 거기서 국선도를 좀 했었고요.
국선도 무술인가요?
아니, 기공, 저, 요가 같은 겁니다.
기공. 아.
그, 여기 들어와서 뭐 지난 한 십 년 동안 간간히 인터넷에서 이런저런 불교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많이 찾아봤습니다.
음. 음.
근데 어, 뭐 유튜브에 이제 다른 스님들, 법상 스님 등등 해서 이렇게 이제 들었는데 다 좋으신 말씀이지만 어, 뭔가 이, 이 사사 스님하고 악가삿도 스님 접근 방식이 이렇게 좀 다르게 눈을 팍 튀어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부담이 되네, 벌써부터. <laughs> 예.
가까우면 진작에 찾아뵀을 텐데 예, 예.
예. 멀리서 오셨어요. 여, 아침 열한 시 오십 분에 출발하셨다고요. 예. 어제 차가 많이 막혔죠?
많이 막혔고 중간에 한 사십 분 잤습니다.
잘하셨어요. 다음엔 기차 타고 오세요. <laughs> 음, 그러셨구나. 우리 그 뒤, 맨 뒤에 계신 분.
아, 오늘 저 세 번째 왔습니다.
세 번째요.
예.
음, 내가 방에 오래 있긴 오래 있었구나. 난 처, 처음 뵙는 분 같네.
집거하시잖아요.
그러죠.
아니, 저보다 잘생긴 사람 저들이 못 보셨을 텐데.
인터뷰를 안 하면 기억이 안 나요. 음, 어, 그러셨군. 부산에 같이 오신 분이.
어, 사사나 스님 저 양주 남양주 계실 때부터 직접 친견은 안, 했, 안 하고 계속 알고 있던, 그래서 그로부터 중계방송을 계속 들어서
어, 예, 예, 그죠. 음, 음. 아, 원래 불자신가요?
저는 뭐 내 혼자 내 종교를 가지고 있는 내 스스로 자칭 교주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에요.
오, 그래. 어쩐지 앉아 계시는 포스가 남달랐어.
통속교입니다. 통속.
음, 그래요.
통속교 제가 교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슨 다른 종교를 믿는다든지 하지는 않습니다.
음, 음,
대신에 이제 학교 다닐 때 철학을 전공을 해서 굉장히 이런 마음수행에는 굉장히 관심이 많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장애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러모로.
그러셨구나. 음, 음,
그래서 관심은 남들보다 배 이상 쏟으면서도 근데 저 선이 좀 잘 안 닿고 이랬는데, 다행히 신보살께서 정말로 그 저 전에 들은 방송이었지만 제가 참 많이 느낌이 있고 해서 어 여기 경주에 내려오셨다는 소리를 듣고 한번 가자는 이야기에
음, 음, 예, 음, 음,
어릴 적에 설빔을 엄마가 장롱에 넣어놓고 설날만 입으라고 하는 그런 기분으로 설렘을 가져드렸습니다.
아, 풍, 표현력이 참 풍부하시다.
그런 어떤 설렘이 있어서 그냥 오고 싶고, 그래서 뭐, 뭐 아무 지식 없이 걸음만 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음,
예.
어, 참으셨어요.
제대로 한번 해보는 기회를 잡아보겠습니다.
어. 그래요. 좋습니다. 도움이, 뭐 본인한테 이득이 되면 좋은 거예요. 음. 그래요. 하나, 둘, 셋. 어, 우리 사, 마하보디 사인조인가요? 티셔츠, <laughs> 마하보디 티셔츠 네 분이 딱 맞춰서 입으셨네. 음, 음, 그래요. 우리 수행처, 우리, 예, 쉐우민 아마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다른 수행처도 가보시고 하셔서 하셨겠지만, 하신 분도 계시고 안 계신 분도 계시고 뭐 어쨌든 음. 여러분은 쉐우민 이 수행 마음에 드세요? 좋아하십니까?
네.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편해. 아, 편하다. 자유롭다. 어.
저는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설명을 듣고 싶어요.
네, 통찰 수행이라는.
아, 또,
사사나 스님이 격식 없이 편안하, 편안하게 저희들을 대해주셔서 듣기가 편안해요.
네, 격식이 없다. 음, 예. 음, 참.
저는 쉐우민 수행이 가장 마음에 드는 이유가 뭐냐면은 시간표가 없어서 좋아요. 우리가 유치원 들어가서부터도 시간표에 쫓겨 살죠. 딱 틀에 맞춰서 살죠. 이 사회는. 그리고 그걸 우리가 그냥 알, 알게 모르게 그냥 끌려 이렇게 휩쓸려 다니면서 그냥 음? 그 시간표, 그 틀에 맞춰서 산단 말이죠. 음. 그래서 그 수행처들 중에서도 시간표 딱 정해가지고 한 시간 좌선, 한 시간 명, 뭐, 뭐야, 경행. 응? 대부분 다 그래요. 음, 제가 봤던 곳들도. 음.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그 현대에 새롭게 나타난 트렌드이긴 해요. 부처님 당시 뭐 그런 게 어디 있었어요? 시간표가 어디 있어? 그죠? 그냥 숲속에 들어가지고 가부좌 들고 앉아서 뭐 거기서 수행을 하고 뭐 경행을 하고 뭐. 음. 음. 일단은 그 시간표가 없어야 돼요. 시간표가. 음. 시간표에 쫓기게 되면 이제 수행처에 가서도 시간표가 없으면 막 불안해하고 하는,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시간표가 없으니까. 음. 딱 틀에 맞춰진 대로. 뭐 해야죠? 뭐 해야죠? 이거 다음에 뭐 하죠? 이거 다음에 뭐 하죠? 음. 일단은 그런 틀이 좀 깨져야 돼요. 수행을 하려면. 통찰 수행을 하려면. 음. 내가 살아온 방식을 바꿔야 돼요. 음, 내가 살아온 방식을 바꿔야지 일단은 인위적으로라도 그걸 바꿔야지. 내가 경, 종국에는 뭐냐면은 내가 생각하는 이 방식을 바꾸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면은 내가 보는 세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를 보는 내 눈을 바꾸는 거예요. 예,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바깥에 이걸 바꾸는 게 아니라 이 바깥에 있는 것들을 보는 방법을 바꾸는 거예요. 그게 통찰이에요. 통찰 수행을 한다는 건. 음. 음. 너무 깊게 들어, 처음부터 깊게 들어가면 안 되니까. 어. 오늘, 어, 그래요. 저녁 예불 좀 어땠어요? 아까 딱 나가자마자 누구, 회장님이셨나?
네, 힘들었어요.
아유, 힘들었죠.
길었습니다.
길죠. 예. 한 삼십 분 했죠? 예. 예. 우리 그, 태국에 있을 때 그 스님들 그 빠리왓사라는 절이 있어요. 빠리왓사. 빠리왓사가 뭐냐면은, 어, 계율 중에 스님들은 그 이백이십칠 가지 계율을 지키면서 살거든요. 음, 그 계율을 지키는데 어, 그 이백이십칠 개의 계율 중에 절대로 범해서는 안 되는 네 가지가 있어요. 이 네 가지를 범하면 가사를 입고 있든 입고 있지 않든 그냥 비구가 아닙니다. 더 이상. 예, 바로 그 자리에서 박탈이 돼버려요. 음, 그리고 그 생에서는 다시는 비구가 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 네 가지는 절대 범하면 안 되는 네 가지가 있고, 그 다음으로 좀 중한 계율인데 열세 가지가 있어요. 이 열세 가지는 좀 중한 계율이긴 한데 그래도 참회하는 방법이 있어. 근데 참회하는 방법이 나머지 그 자잘한 계율들보다는 좀 어, 강합니다. 아, 그, 한, 그 빠리와사라고 하는, 그러니까는 그 참회를 하는 그 절을 가가지고 거기서 자기가 그 하여튼 뭐 쉽게 말하면은 그냥 표현하자면은 일종의 어 뭐야 소년원을 한번 갔다 와야 돼. <laughs> 그래서 그 참회 과정이 있어요. 음. 그 빠리와사 하는 절에 가면은 어, 아침 예불 두 시간, 저녁 예불 두 시간이에요. <laughs> 어. 서산 스님하고 저하고 한번 그 빠리와사 하는 절에 갔어요. 물론 계율을 범해서 간 게 아니라, 예, 그 절에 그 거기 동굴이 있는 사원이거든요. 그래서 아는 스님이 야 거기 동굴 있는 사원 한번 가보라고 해가지고 한국에서 스님이 오셨으니까 모시고 가서 가는데 하필 갔던 절이 그 절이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틀 만에 짐 싸서 나왔죠. <laughs> 음. 음. 그 너무 그 뭐야 예불이 길어서. 음. 어쨌든 음. 오늘 삼십 분 하고 길었으니까 이제 다음에 한, 한 시간 하면은 아 이제 그때가 짧았던 거였구나 이제 생각을. <laughs> 음, 그래요.